움직여. 바로 찾아주마. 이 세 명 왜 안 움직여? 아, 컴퓨터였어? 뭐야, 씨. 사람인 줄 알았는데. 7시로 움직여보자. 아니, 여기 멈춰있는 사람들 보면은 왜 멈춰있는 거죠? 왜 안 움직이지? 어? 이게 사람이다. 뭐해 거기서. 사람인 거 이미 들켰어. 어, 뭐야? 컴퓨터야? 딱 봐도 사람 같았는데. 와, 잘 피하네. 6시로 움직여보자. 12시. 이거 안 움직이죠?
How can I be of service?
아, 렉 걸려. 5시.
How can I be of service?
아직 정확하게 모르겠다. 왜 가만히 있냐? 왜 가만히 있지? 어? 죽으려고 가만히 있는 거야?
What do you need?
이건 뭐예요? 7시. 이것도 왜 가만히 있을까? 아, 뭐야, 컴퓨터야? 아, 큰일 났네, 이거. 이제 두 번 실수하면은 그냥 바로 경기 끝나버리거든요? 스탑하는 기능 빨리 그게 돼야 돼. 그게 열려야지 이제 쉽게 찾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까지 잘 피하네. 이건가? 이거 같은데. 이 사람 클릭하고 있어봐야 되겠다. 됐다. 스탑 기능 됐다. 열렸다. 이제는 찾기 쉬울 거예요. <laughs> 여기 움직이죠? 어디 가세요?
Right away.
7시로 갔다가 다시 한번 스탑으로 가봐야겠다. 목이 뭐야. 걸리니까 재미가 없겠지. 여기 숨어있던 것 같은데? 오, 잘 멈추는데. 언제 멈출지 모르니까 긴장하고 있으세요.
어우, 잘 도망가. 저기 뭔가 이상한데? 멈춰! 오케이, 찾았다.
Here. Right away.
2명 남았죠? 멈춰! 에이씨. 이거 같은데? 느낌이?
How can I be of service? Of course. I'll take care of it.
역시. 자, 이제 25초 남았어요. 마지막으로 과연, 걸렸다.
Here.
찾았다.
I'll take care of it.
아, 뭐야 저거? 뭐야? 아, 저기 아이템 그런 건가 보네. 와, 이런. 한 명 남기고 또 못 찾아? 아, 이거 아니다. 도망가자 빨리. 자, 이제 제가 컴퓨터인 척 하는 거예요. 네. 자, 안 들키고 잘 숨어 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컴퓨터의 시민을 죽였어. 아, 이거 똑같이 따라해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따라해? 아, 딱 봐도 내가 <laughs> 이게 이상하잖아. 딱 봐도 얘가 이상한데? 이거 어떻게 따라하지? 아, 됐다. 움직여, 움직여. 오케이. 걸리면 안 돼요. 왔다 갔다 하는 거 그거 어떻게 따라해? 따라하기가 힘들어요 저거는. 오케이. 자, 컴퓨터 이제 2번 남았거든요. 기회 상대방이. 일로 가자. 이 무리 속에서 같이 이렇게 껴있으면은 잘 모를 겁니다. 그러니까 스탑 기능이 나와야 돼. 술래가 스탑 기능이 나와야지 찾는 게 좀 수월해져요.
갑자기 바꿨어. 7시 쪽으로 보냈네. 가만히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만히 있어. 좋았어. 가만히 있어. 이러면 모를 거야. 자, 지금 현재 남은 인원이 5명이고요. 지금 술래는 <laughs> 그걸 못 찾았어요. 네. 플레이어 다 못 찾고 5번 다 컴퓨터 죽여가지고 경기가 이렇게 끝났네요. 네. 가자. 제 생각에는요, 여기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이쪽 공간 있죠? 아, 여기 숨어있으면 모르잖아. 안 보여가지고. 보여 이거? 보여요? 얼핏 보면 안 보여. 미니맵으로 봐지나? 아, 미니맵 보이려나? 아, 네, 숨어 있겠습니다. 한번 숨어 있어 볼게요, 여기에. 얼핏 보면 안 보이니까. <laughs> 네, 한번 멈춰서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 네, 한번 여기 숨어 있어 볼게요. 자, 컴퓨터들 시민과 그 다음에 사람의 시민이 계속 움직이고 있죠. 저글링을 지금 5시 쪽으로 보냈는데 저도 한번 찾아볼까요? 사람? 누가 사람일지? 이 사람 사람 같은데 느낌이. 아, 사람 아니다. 이렇게 사람이면 이렇게 움직일 수가 없어. 어디? 이거 사람 아니야 이거? 이거 혼자 너무 가만히 있는데? <laughs> 아, 이거 사람이다. 이건 진짜 사람이에요. 딱 봐도 사람이야 이거는. 다른 사람 다 컴퓨터들은 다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데 이 사람은 이렇게 빨리 움직일 수가 없거든요. 이건 사람이에요. 네. 자, 보세요. 이건 결국엔 사람입니다. 자, 이거 계속 클릭해 놓고서 한번 볼게요. <laughs> 봐봐, 컴퓨터랑 다르잖아요. 다른다고 막 엄청 움직이는데 이거는 움직임이 둔해. 그쵸? 딱 봐도 움직임이 둔하죠? 사람이라는 증거입니다. 이게 바로 움직임이 둔하다. 컴퓨터에 비해 왔다 갔다를 못하고 있어요. 네. 클릭해놓고서 이거 계속 지켜볼게요. 오, 찾았어. 자, 남은 인원은 현재 5명이고요. 저는 아직도 안 들켰어요. 전 여기 계속 숨어 있습니다. <laughs> 이 자리 대박인데 근데? 1시에 있는 놈?
자, 제가 사람이라고 찍은 인원이 지금 아직도 여기 있거든요? 아, 빨리 보고 싶다. 그 스탑 기능이 나왔을 때 그때를 봐야 되는데. 봐봐, 이거 봐, 이거 봐. 뒤로 빠지는데 늦게 빠지잖아. 한 타이밍. 사람이라는 소리죠. 와, 봐봐, 움직이잖아요. 방금 멈췄는데. 그쵸? 이거 사람이야. 100% 사람이야. <laughs> 자, 일단은 4명 남았습니다. 저 포함해서 네, 3명 남았다 보시면 돼요. 아, 저 포함해서 4명 남은 거죠? 네. 아, 이 사람 과연 언제 들킬까? 오, 컴퓨터 잡았다. 자, 슬슬 움직이고 있죠? 자, 딱 움직임만 봐도 진짜 사람이다. <laughs> 나머지 다 지금 한시 쪽으로 가는데 뒤로 빠지고 있어. 아, 배틀크루저 여기서 가리고 있는 거 봐요. <laughs> 숨어 있는 거 봐, 배틀 아래에서. 아래쪽으로, 다섯 쪽으로 갑니다. 멈췄다. 아, 근데 이거 움직이고 있잖아. <laughs> 봐봐요. 이거 무조건 사람이었어. 자, 이제 3명 남았거든요? 저는, 나 걸렸나? 아, 나 여기 있지? 저 아직 안 걸렸어요. 이거 언제까지 살 수 있는지 진짜 궁금하다. 한 명 또 걸렸고요. 보라돌이. 여기. 자, 지금 현재 남은 인원이 2명인데, 저는 지금 아직 처음부터 계속 끝까지 여기 계속 있거든요? 이거 안 걸릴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laughs> 찾아볼까, 나도? 다른 사람? 어디에 있어, 어디에. 움직이면서 멈췄을 때가 중요한데, 여기 없는 것 같은데? 아, 근데 이쪽에 다 뭉쳐있구나, 시민들이. 와, 이겼다! 결국엔 못 찾았네요. 네, 술래가 결국 못 찾아가지고 경기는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근데 이 자리 완전 꿀자리인데요? 그쵸? <laughs> 제가 여기 있었거든요. 이거 웬만하면 안 들킬 것 같은데? 여기랑 여기랑 여기가 꿀이네. 대신에 제가 이거를 한번 영상을 찍어서 올린다면은 여러분들이 이거를 알고 나서 이제 여기에 숨어 있으실 것 같은데, 술래들은 이제 여기를 찾겠죠. 네. 아마 여기를 찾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미니맵으로 보면은 이게 보여요. 미니맵으로 보면은 점 보여요. 시민 있는 거. 대신에 그냥 미니맵 안 보고 그냥 시민들 움직이는 것만 보면은 안 보이죠. 네. 어쨌든 저는 살아남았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오, 뭐야, 벌써 한 명 찾았네? 오, 잘 도망가야 되겠다 이거. 올라가, 올라가. 아, 위아래 계속 움직이네. 이제 아래로 움직이려나? 오른쪽. 위, 아래, 오른쪽, 왼쪽, 오른쪽, 아래. 아, 지금 아직은 못 찾고 있는 것 같아요. 헷갈리겠지. 위로 올라갈 것 같아. 멈춰. 여기 멈춰있자. 잠깐만, 잠깐 멈춰있어. 움직이지 말고. 네, 이렇게 움직일 때 그때 움직여야 돼. 같이 움직여. 같이 움직이자. 아직 스탑하는 기능이 안 나왔거든요. 안돼. 아, 걸린 거 같은데. 안돼, 안돼, 안돼. 지금 제일 위험해. 잘 멈춰야 돼. 스탑 기능이 나왔거든요. 어우, 안돼, 안돼, 안돼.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이 사람, 이거 사람이다, 저거. <laughs> 저거 사람이야. 방금 봤어, 나. 좀 움직이는 거 멈췄다가. 아, 안돼, 안돼. 아, 이것도 사람이다. 이것도 사람이다. <laughs> 여기 사람 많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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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돼, 안돼, 안돼. 안돼. 이것도 사람이야. <laughs> 멈춰.
<laughs> 이거 아니 이거
Hey there, no sweat. Sure thing. All right.
대충 멈출 것 같으면 멈춰야 되겠다.
I'm going.
오케이, 이거 사람.
Hey there, I'm going. All right.
아, 사람 왜 꼈어? 왜 여기 왜 와? 오지마. 여기 볼 거 아니야 여기.
I'm going. No sweat. I'm going. Yep. All right. I'm going. No sweat.
어,
Yep. All right. Sure thing.
멈춰.
Yep.
아, 나 움직이면 안 되는데. 아, 못 봤어, 못 봤어. 어,
Yep.
안 돼, 안 돼. <laughs>
Sure thing.
멈춰, 멈춰. 어, 다행이다.
Yep.
멈춰.
I'm going.
그렇지.
No sweat.
오, 좋아.
Yep.
오케이.
No sweat.
오케이.
Yep.
아, 안 돼, 걸렸어.
Sure thing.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걸렸어. 아, 아깝다. 아, 아깝네, 진짜. 근데 한 명 누구야? 티 날 수밖에 없어, 근데 이거는. 가다가 갑자기 멈추고, 가다가 갑자기 멈추는데 어떻게 이걸 맞춥니까? 자, 시간 얼마 안 남았거든요. 그래도 3초 남았고, 못 찾았어요. 아, 결국엔 한 명 남기고, 술래가, 네, 패배를 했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